놀랄 만한 소식이 있습니다. 을사년 팔월 용띠에게 이 날짜를 놓치면 길게 돌아갈 만큼 큰 기회가 스쳐갈 수 있습니다. 멈춰 있던 일이 다시 움직이고 짧은 대화 한 줄이 돈과 인연으로 연결되는 달이죠. 혹시 요즘 애써도 결과가 더뎠나요? 지출은 느는데 결정은 미뤄져 마음이 무거우셨나요? 그렇다면 오늘 영상에 집중해 주세요. 바로 이번 달 흐름을 읽는 눈과 순간을 붙잡는 손만 준비되면 판도가 바뀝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길일과 흉일, 꼭 챙길 이 날짜를 콕 집어드리고 행운의 숫자와 색, 방위까지 모두 알려드립니다. 최소 두 번은 돌려보시고 핵심은 메모해두면 잠재의식에도 각인됩니다. 지금 배경의 칠백칠십칠의 주파수는 재물운 상승에 도움을 줄 수 있으니 바쁘면 소리만 틀어두셔도 좋습니다. 댓글로 이번 달 꼭 이루고 싶은 한 가지를 적어주세요. 목표를 글로 쓰면 행동이 촉발되고 실현 확률이 높아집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까지 해두시면 매월 최신 운세와 재물운 특집을 가장 먼저 받아 실행 타이밍을 놓치지 않습니다. 그리고 왼쪽 아래 태그된 제품도 가볍게 참고해보세요. 일상에서 쓰기만 해도 재물의 흐름을 다듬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지금부터 용띠 팔월 이 날짜를 공개합니다. 을사년 팔월은 용띠에게 기회의 문과 경계의 문이 함께 열리는 달입니다. 뜨거운 불의 기운이 땅의 기운을 밀어올리면서 멈춰있던 일이 갑자기 움직이고 예상치 못한 인연과 재물이 나타나기 쉽습니다. 다만 모든 분에게 똑같이 주어지는 것은 아니라서 흐름을 읽는 눈과 순간을 붙잡는 손이 필요합니다. 이번 달은 특히 사람 사이의 대화에서 실마리가 나오고 작은 힌트를 크게 키우는 분이 승기를 잡습니다. 정보를 모으고 몸을 먼저 움직이는 자에게 금전과 명예가 따르는 달이니 오늘부터 생활의 호흡을 조금만 더 길게 가져가 보시기 바랍니다. 돈의 흐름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을사년의 불기운은 재물을 빠르게 증식시키는 힘이 있으나 동시에 과열을 불러 잔실수가 생기게도 합니다. 이번 달 용띠는 큰 돈을 벌 기회가 분명히 옵니다.
다만 계획 없는 속도전은 손실을 부르고 남의 말을 그대로 따르는 투자는 후회로 돌아옵니다. 재테크를 준비하신 분은 소액 분할의 원칙을 지키고 수익률의 숫자보다 현금 흐름의 안정성을 먼저 보시기 바랍니다. 회사원이라면 성과급이나 프로젝트 보너스가 기대되며 자영업자는 신상품과 패키지 구성으로 객단가를 한 단계 올리는 시도가 유리합니다. 부동산은 실수요 중심으로 보되 급매 하나를 끝까지 추적하면 의외의 기회가 열립니다. 이번 달에는 문서와 계약의 별이 밝게 비치니 서류의 문구 하나하나를 꼼꼼히 확인하면 작은 문장 하나가 수백만 원의 가치를 지켜줍니다. 애정과 인간관계의 운을 보겠습니다. 용띠는 원래 카리스마가 자연스럽게 흐르는 기운입니다. 이번 달에는 그 아우라가 한층 짙어져 주변에서 조언을 구하는 사람이 늘어납니다. 싱글이라면 예상 밖의 장소에서 마음이 통하는 인연을 만날 수 있고 오래된 인연과의 재회 가능성도 높습니다. 다만 말의 강도가 지나치면 뜻이 왜곡될 수 있으니 부드러운 표현으로 진심을 담아 전하시면 좋겠습니다. 커플이나 부부는 현실적 문제를 해결하는 대화가 큰 진전을 만들고 함께 작은 목표를 달성하면 신뢰가 크게 쌓입니다. 가정에서는 부모 세대와 자녀 세대의 속도가 다르다는 점을 인정하고 하루 한 번만이라도 서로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는 시간을 마련해 보시기 바랍니다. 건강운을 짚어보겠습니다. 올여름의 더위와 습도가 겹치면서 심장과 혈압 그리고 소화기가 민감해지기 쉽습니다. 어린 자녀를 둔 가정에서는 아이가 땀을 흘린 뒤 바로 에어컨 바람을 오래 쐬지 않도록 조심하시고 미지근한 물로 샤워를 시켜 체온을 서서히 낮추어 주시면 좋습니다. 청소년과 청년층은 밤늦게까지 화면을 보는 시간이 늘어나 수면 리듬이 흔들리기 쉽습니다. 하루에 늦어도 자정 이전에는 불을 끄고 베개 높이를 낮추어 목과 어깨의 긴장을 줄여보시기 바랍니다. 삼, 사십 대는 위산 역류나 명치 답답함이 잦아지기 쉬우니 기름진 야식 대신 단백질과 채소를 고르게 나누어 드시고 저녁 산책으로 장운동을 깨워주시면 회복이 빠릅니다. 오십 대 이후는 무릎과 허리의 기운이 내려가기 쉬운 달입니다. 한 번에 오래 앉지 말고 한 시간에 한 번씩 일어나 종아리와 햄스트링을 늘려주시면 혈류가 좋아지고 다리 저림이 줄어듭니다.
어르신들은 갑작스런 어지럼과 탈수를 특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물병을 항상 눈에 보이는 곳에 두고 작은 목표로 한 시간마다 한 모금씩 드시는 습관을 들이시면 효과가 큽니다. 실제 사례로 낙상 위험이 있던 분이 이 습관 하나로 오후에 찾아오던 어지럼이 크게 줄어 야외 산책을 다시 시작하셨습니다. 몸의 신호는 늘 가장 조용한 목소리로 먼저 알려줍니다. 작은 피로를 무시하지 말고 그 자리에서 삼 분 스트레칭을 하시는 것만으로도 큰 병을 예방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달 용띠와 잘 맞는 띠를 보겠습니다. 쥐띠는 지혜와 순발력이 더해져 아이디어가 현실이 되도록 밀어줍니다. 원숭이띠는 실행력과 재치를 보태 프로젝트의 속도를 끌어올립니다. 닭띠는 디테일을 채워주어 계약과 문서에서 빈틈을 막아줍니다. 반대로 개띠와는 기운이 정면으로 부딪히기 쉬워 사소한 말도 크게 들릴 수 있습니다. 협업을 해야 한다면 역할을 분명히 나누고 중간 점검, 일정을 촘촘히 잡는 방식으로 충돌을 줄이시기 바랍니다. 토끼띠와는 감정의 온도가 달라 오해가 생기기 쉬우니 결론을 서두르지 말고 근거를 함께 확인하는 태도가 좋습니다. 용띠가 가지고 있으면 재물운이 떨어지는 물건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는 멈춘 시계입니다. 시간의 흐름이 멈췄다는 상징이 재정의 흐름까지 막는다는 해석이 있으니 바로 수리하거나 과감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둘째는 금이 간 거울입니다. 자기 이미지를 왜곡해 자신감과 결단력을 스스로 깎아 내리니 새 거울로 바꾸고 깨진 거울은 신문지로 감싸 안전하게 정리하시면 좋습니다. 셋째는 결제 연체 고지서처럼 마음을 눌러 앉히는 종이입니다. 볼 때마다 기운이 꺾이니 항목을 정리하고 납부 계획을 세워 투명 폴더 한 장에 깔끔히 모아두는 것만으로도 재물 기운이 다시 흐르기 시작합니다. 이제 많은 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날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길일과 흉일은 달의 기운과 띠의 상생상극을 기준으로 생활에 도움이 되도록 추려드립니다. 현실 일정과 건강 상태를 우선으로 조정하시고 참고용으로 활용하시면 가장 좋습니다. 용띠가 꼭 알아야 할 길일을 먼저 보겠습니다.
팔월 이일은 작은 아이디어가 돈이 되는 날로 손품 발품을 팔면 바로 연락이 오기 쉽습니다. 팔월 육일은 오래된 인연에게 먼저 안부를 전하기 좋은 날입니다. 팔월 십일은 문서운이 밝아 계약 검토나 합의서를 마무리하기 좋습니다. 팔월 십사일은 귀인이 돕는 날로 소개와 추천이 들어오기 쉽습니다. 팔월 십팔일은 지출을 재정비하면 숨은 누수를 잡을 수 있는 날입니다. 팔월 이십이일은 집 안정리와 가구 배치를 바꾸면 체감 기운이 확 달라지는 날입니다. 팔월 이십육일은 투자 공부와 재무 설계를 업데이트하기 좋은 날입니다. 팔월 삼십일은 마감과 결실의 기운이 강해 성과 발표나 결제 요청을 밀어붙이기 좋습니다. 용띠가 피해야 할 흉일도 분명히 있습니다. 팔월 삼일에는 말이 앞서 가서 오해가 커지기 쉬우니 서면 기록을 남기시기 바랍니다. 팔월 칠일에는 이동과 약속이 겹치면서 체력이 빨리 소모되니 무리한 일정을 피하시면 좋습니다. 팔월 십일일에는 충돌수가 있어 고집을 누그러뜨리고 상대의 말을 끝까지 듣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팔월 십구일에는 지출이 겹치기 쉬우니 할인과 포인트를 꼼꼼하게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팔월 이십삼일에는 기계나 전자제품 고장이 날 수 있으니 데이터 백업을 미리 해두시면 안전합니다. 팔월 이십칠일에는 감정의 파도가 커져 말실수로 관계가 틀어질 수 있으니 잠시 호흡을 길게 가져가 보시기 바랍니다. 행운의 숫자와 색 그리고 방위를 정리하겠습니다. 이번 달 숫자는 일과 육 그리고 팔이 주력으로 들어옵니다. 일은 시작과 리더십의 상징이라 첫 제안이나 첫 연락을 두려워하지 않게 해줍니다. 육은 균형과 책임의 수라서 가족과 재정의 균형을 잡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팔은 확장과 누적의 기운이라 작은 수익을 꾸준히 모아 큰 성과로 키워줍니다. 색은 금빛과 청색 그리고 아이보리색이 좋습니다. 금빛은 용의 비늘 같은 광채를 불러 명예운을 밝히고 청색은 판단을 맑게 해 과감한 결정을 돕습니다. 아이보리색은 관계의 긴장을 누그러뜨려 협상을 부드럽게 이끕니다. 방위는 동쪽과 남동쪽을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책상이나 의자의 방향을 동쪽으로 틀거나 중요한 전화를 동쪽 창가에서 받으면 기운이 정리됩니다.
반대로 서북쪽은 한두 걸음 물러서 느긋하게 살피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이제 연도별 로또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복권은 재미와 설렘의 영역이니 생활을 해치지 않는 범위에서 가볍게 즐기시기 바랍니다. 그렇지만 달의 기운을 잘 타면 작은 행운이 크게 느껴질 수 있으니 날짜와 행동 요령을 메모해 두시면 좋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생 무진생에게는 재기의 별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이번 달에는 갑작스레 떠오른 숫자 조합이 머리에 맴돈다면 바로 메모해 두시기 바랍니다. 구매하기 좋은 날은 팔월 이일과 팔월 십사일 그리고 팔월 삼십일입니다. 근거는 사람 인연이 행운을 끌어오는 날이 겹치기 때문입니다. 구매 요령은 같은 편의점에서만 계속 사지 말고 동쪽으로 두 블록 떨어진 새로운 곳을 시도하는 것입니다. 하루에 한 번 일 분 동안 호흡을 고르고 마음속으로 감사 인사를 올리면 집중력이 높아집니다. 천구백칠십육 년생 병진생은 현실 감각이 뛰어나 당첨 이후의 사용 계획까지 미리 그려두면 더 유리합니다. 구매하기 좋은 날은 팔월 육일과 팔월 십팔일입니다. 오후보다는 오전에 조용한 마음으로 구매하시면 흐름이 더 깔끔하게 이어집니다. 번호 선택은 가족의 생일 숫자 한 쌍과 이번 달 행운 숫자에서 한 쌍 그리고 직감 숫자 한 쌍을 섞는 삼합 구성을 추천드립니다. 구매 전에는 어깨와 목을 돌려 혈류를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평소에 두통이 잦은 분이라면 물 한 잔을 먼저 마신 뒤 움직이시면 컨디션이 한결 낫습니다. 천구백육십사 년생 갑진생은 귀인의 도움이 강하게 들어오는 달입니다. 추천 날짜는 팔월 십일과 팔월 이십이일입니다. 지인의 추천 매장에서 구입하거나 동행하여 기분 좋게 구매하시면 좋습니다. 번호는 일과 육을 중심으로 배치하고 연속 숫자를 하나 넣어 흐름을 이어보시기 바랍니다. 건강 팁으로는 위장 관리가 중요합니다. 아침에 뜨거운 물 한 잔으로 위를 깨우고 점심은 과식하지 않는 습관만 지켜도 오후에 피로가 크게 줄어듭니다. 천구백오십이 년생 임진생은 안정과 여유의 기운이 함께 들어오는 달입니다. 구매하기 좋은 날은 팔월 이일과 팔월 이십육일입니다. 번호는 손주나 자녀와 함께 이야기하며 정해보시기 바랍니다. 가족의 웃음소리가 행운의 촉을 깨워줍니다. 건강을 먼저 챙기면 재복이 붙습니다.
오전 햇빛을 십 분만 쐬어 비타민과 기분을 함께 올려보시기 바랍니다. 무릎과 허리가 불편하신 분은 의자에서 일어날 때 손으로 무릎을 지탱하기보다 발바닥에 힘을 실어 천천히 일어나면 관절 부담이 줄어듭니다. 이번 달 꿈 해몽도 몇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용이 하늘로 치솟는 꿈은 승진과 합격, 그리고 크고 작은 성취의 징조로 봅니다. 물속에서 용을 만나는 꿈은 재물과 귀인의 도움을 의미의 협상이나 대출 심사에 유리합니다. 낡은 용상이 흔들리는 꿈은 자리의 변화를 암시하니 마음을 비우고 새로운 선택지를 점검하면 오히려 기회가 됩니다. 꿈은 마음의 거울이라 과하게 믿기보다 방향을 잡는 힌트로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부동산의 기운도 살펴보겠습니다. 을사년은 불의 열기가 강하니 집 안의 습도 조절이 매우 중요합니다. 거실과 침실의 제습과 환기를 병행하면 머리가 맑아지고 가족 간 말싸움도 줄어듭니다. 매수 검토 중이라면 채광 방향과 주변 소음, 그리고 관리비 체계를 꼼꼼히 살피시기 바랍니다. 계약서의 특약은 너무 길게 적기보다 필요한 조항을 정확히 쓰는 편이 분쟁을 줄여줍니다. 이사나 인테리어를 앞둔 분은 동쪽 창을 깨끗이 닦고 푸른 잎 식물을 두어 기운을 끌어오세요. 현관은 집의 얼굴입니다. 문 앞의 신발은 두 켤레만 가지런히 두고 나머지는 정리하여 흐름을 깨끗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투자와 재테크의 세부 운을 더 보겠습니다. 이번 달의 핵심은 분산과 점진입니다. 수익을 따라 달리는 추격 매수보다는 미리 정한 가격대에서 천천히 접근하는 전략이 유리합니다. 손절 기준을 종이에 적어두고 감정이 흔들릴 때는 종이를 따라가면 실수를 줄일 수 있습니다. 적립식 투자자는 흐름이 흔들려도 납입을 멈추지 말고 금액을 미세 조정하는 방식으로 리스크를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코인이나 고위험 상품은 학습과 모의 투자를 충분히 거친 뒤 아주 작은 비율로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당장의 이익보다 생존을 길게 보는 관점이 진짜 실력입니다. 이렇게 이번 달 용띠 운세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번 달 꼭 이루고 싶은 소망이 있다면 지금 댓글로 적어주세요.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적어주신 모든 소망이 좋은 날짜의 바람을 타고 이루어지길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오늘도 당신의 하루에 용의 기운이 또렷 깃들기를 바랍니다.